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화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방금 영상을 열심히 준비해서 올렸는데 이놈의 오디오가 가끔씩 아, 아무래도 이제 마이크가 오래되다 보니까 <laughs> 먹통이 되네요. 아, 진짜 속상합니다. 열심히 진짜 최선을 다해서 방송을 만들었는데, 자, 어쨌든 오늘 준비한 소식도 빠르게, 예, 다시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일 분입니다. 짧고 굵게 오늘 또 준비한 추천주가 두 종목이 있습니다. 내일 급등할 만한 종목들 준비했고요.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오늘 호재 소식이 또 올라왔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는데 일억이 이억 되는, 예, 진짜 더블, 예, 요 종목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조금만 집중해 주시고 시장이 조금 재미없어도 분명히, 예, 누군가는 큰 수익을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자, 요건 짧게 말씀드릴게요. 다 아실만한 내용들이고 한 번씩 읽어보셨을 테니까 오늘 시장 이슈가 이랬다. 그리고 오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는데, 어, 뭐 컨센 수치만큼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밤 미자, 미장이 전일 많이 올랐으니까 좀 조정을 보이지 않을까 정도 예상을 해보고요. 자, 십오 일입니다. 예, 사실 뭐 지금은 당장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어차피 또 지금 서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아까 설명 열심히 드렸던 내용인데 뭐 큰 의미가 없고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는 아니다 말씀드려보고요. 자, 특징주 볼까요? 자, 오늘 오에스피라는 종목 상한가 갔는데 이게 반려인 얘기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이거 잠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제가 그 정책주라고 하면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이 공약이 나올 텐데 이 공약들 중에, 예, 틈새 공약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천오백만 반려인을 위한 동물복지라고 해요. 자, 이것 때문에 뭘 갔습니까? 상한가를 갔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더블이라고 말씀드리는 그 종목도 이슈가 나오면 상한가를 붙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 이후에 추세 타고 계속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집이 워낙 탄탄하게 돼 있기 때문에 재료도 크고 자, 오월달 뜨겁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사외이사 이것도 오늘 추천주 중에 한 종목이 있습니다. 유진 로봇은 이틀 연속 상한가인데 사실 오늘은 로봇 섹터가 장 초반에 삼성전자 이슈 때문에 좀 강하게 붙어주면서 상한가 안착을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사외이사가 합류했다. 자, 그리고 오가노이드, 이거 우리 첫날 공략하려다 실패했던 종목인데 너무 아쉽고 속상하죠. 자, 어쨌든 오늘도 펄 붙여가지고 올렸습니다. 현대약품, 예, 요거 방사성 요오드라고 해서 이 갑상선 암환자 치료에 요오드 관련주 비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추가 시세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자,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아쉽지만 이 기술 이전 소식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비공개예요. 비공개다 보니까 급등을 했는데 어? 뭐지? 하고 그냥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좀 많이 아쉽긴 하죠. 아, 이것도 오늘 뉴스를 띄워놓고 바로 공시를 때리는 또 기염을 토했습니다. 자, 요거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세요, 여러분. 스톤브릿지 벤처. 자, 요거 리브스 메드가 아, 일조 아이피오 추진한다고 하는데, 어, 오늘 또 그게 있었죠. 벤처 기업들 투자를 늘리겠다. 자, 컴퍼니 K란 종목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이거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넘게 냈던 종목인데 이 종목도 지금 자리를 다시 만들고 있더라고요. 뭘 붙일지 일단 봐야겠지만 이슈가 부각돼 있기 때문에, 어, 흐름을 보다가 급등세가 나올 종목들은 가져가시는 게 맞겠죠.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것도 우리가 좀 오래 걸렸지만 익절 마감했던 종목인데 참 좋은 회사죠. 제가 첫날 상장할 때 어, 이 회사 정말 좋다라고 하면서 계속 관심 있게 우리가 들어가서 기다렸다가 결국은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삼상의 백 퍼센트 치유를 달성했고 이십육 개 기술 수출. 자, 이런 회사들은 중장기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였고요. 자, 아까 아쉽지만 열심히 <laughs> 준비했는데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저도 힘이 좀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예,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생각에 다시 기분 좋게 준비해서 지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김부장 파이팅해! 이런 의미로, 어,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야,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와이즈버즈라는 종목 어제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방송에서, 아, 우리도 보유하고 있고 멤버십방은 이미 보유하고 있지만 아, 제가 이렇게 좀 오래 걸리긴 했어요. 예, 한 달 정도 걸려서 결국은 사월 말쯤에 십삼 퍼센트대 수익권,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어쩌저쩌 설명 많이 드렸죠. 그래서 한 번 더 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방송입니다. 어제 이렇게 굳이 뭐 확인시켜 드릴 필요가 없겠지만 조회수가 많이 아쉽기는 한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와이즈버즈라는 종목을 정도밖에 안 올라갔는데 이렇게 안내를 드렸죠. 장대 양봉이 하나 더 나올 겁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공략하셨나 모르겠습니다. 와이즈버즈, 자, 급등세가 나와서 오늘 이십이 퍼센트 예, 수익권까지 뽑아줬습니다. 아, 아마 다 익절을 하셨을 수 있고 제가 중간중간 계속 브리핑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공략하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렇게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내가 수익이 안 났더라도, 어, 다음 차례는 내가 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차피 다 우리는 열심히 예, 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자, 어쨌든 오늘도 수익을 내드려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 춤을 좀 춰야겠습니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신나, 아이야, 으쌰, 으쌰. 아, 죄송합니다. 자, 이게 <laughs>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하는데 어, 일론 머스크가 오늘 올렸다고 합니다. 자, 이게 에이아이에 접목되는 과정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쨌든 로봇주도 계속해서 우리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소름 돋을 정도로 어이구 이제 뭐 사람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자, 십사 일 급등 예상주 탑 투를 갖고 왔습니다. 자, 그냥 알려드리면, 아니, 그냥 알려드리면이 아니라 막 제가 뭐 특징주도 알려드리고 그, 뭐 추천도 좀 드리고 했었는데 재미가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예 갖고 왔어요. 원일 티엔아이란 종목, 내일 급등할 만한 종목이, 어, 재료가 있고 차트가 또 기가 막히게 만들고 있어서 갖고 왔는데, 엘엔지 수소 독점 기술. 자, 이걸 펄이 이겁니다. 뭐 리튬이온 네 배 에너지 효율을 갖고 있는 게임 체인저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한미 정책 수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에너지 고속도로고 또 하나는 알래스카 엘엔지입니다. 근데 이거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자, 두 번째 종목은 아까 사외이사 얘기 드렸는데 프롬바이오입니다. 이재명 대선 캠프에 합류했다는 소식, 시간에 한 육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두 종목을 갖고 왔거든요. 이게 내일 그날그날 시장의 분위기가 틀리지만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 있게 보면 참 좋습니다. 자, 와이바이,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오늘 십오 퍼센트대까지 천이백이십칠 원 이렇게 급등세가 나왔었죠. 예, 공략하시면 축하드리고, 자, 이슈는 특별히 딱히 나온 게 없어요. 그런데 이게 끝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눌렸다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관심 있게 보고 있다가 다시 잡아야겠죠. 이거 틱톡이 매각이 되면 게임 끝. 아시겠죠, 여러분? 예, 그 기-, 어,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추천드리려고 했던 종목을 잠깐 볼까요? 자, 원일 티엔에스. 자, 이거 하나 봐야 될 건 뭐냐면, 자, 기관 쪽 물량이 이제 상장 첫날은 매, 무조건 기관 물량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구주들 나오게 돼 있는데, 자, 이제 계속 줄어들고 있고 오늘 순매수로 전환이 됐어요. 자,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트 분석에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상장 첫날, 예, 이 첫날이 중요하죠. 첫날 폭등을 했는데 여기 거래량 보이시죠? 이 거래량 대비했을 때 전날 고가에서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삼분의 일로 뚝 떨어졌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절반 나오고, 자, 장대 양봉의 중심봉까지만 조정을 받고 소폭 밀리는 흐름이 나왔더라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 자, 이게 도지 캔들이 조금 아쉽긴 한데 조금만 더 힘을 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내일 소폭 눌려 장 초반에 눌렸다가 바로 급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얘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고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글쎄 이 전고는 당연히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여기서 만들어가면서 이제 이, 삼 거래일 안에 예, 사만 원대 돌파를 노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 종목 프롬바이오입니다. 예, 프롬바이오 이것도 짧게 볼게요. 자, 프롬바이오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두 번의 지금 변곡이 나왔는데, 자, 최근에 누가 예, 전환을 하면서 예, 거래량이 얼마 들어오진 않았지만 추세 전환을 시켜놨어요. 자, 그리고 이날 급등 이후에 오일선, 십일선 추세, 이십일선에서 다시 올렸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육 거래일째 우상향 흐름을 보이는데 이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일부러 찾아보지 않으면, 어, 시장에 부각되질 않아요. 이해되시죠? 거래대금도 얼마 안 나오고. 근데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슈 때문에 장중 상한가까지 바로 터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밀리긴 했지만 이 앞전에 있는 예, 물린 분들, 예, 여기 있는 매물 소화 구-, 구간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 이 정도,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여기 앞에 물려있는 여기 있는 분들 어쨌든 수익 기회, exit 기회를 다 줬고, 자, 그리고 나서 시간이 육 퍼센트 정도 올랐단 말이죠. 자, 내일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나올 텐데 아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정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최소 이 정도까지는 이천칠백 원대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자, 여기는 이제 건강기능식품이 위주인 회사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프롬바이오가. 자, 어쨌든 그 이슈로 지금 최근에 예, 서울 옥션부터 시작해서 아까 유진로봇도 말씀드렸죠. 이 정도는 충분히 예, 이천칠백 원, 팔백 원 구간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추가 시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자, 내일 우리가 상한가 종목을 무조건 노리겠다라기보다는 이제 재료가 부각됐고 차트가 만들어지는 종목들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원일 티엔, 티엔, 어, 티엔아이, 예, 요 종목. 자, 그리고 일봉으로 가야죠. 예, 말씀드렸죠. 요 종목하고 프롬바이오 이 두 종목을 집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내일도 꿀수익 챙기는, 예, 여러분들 아침에 잘 보시고, 어, 이거 타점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어떤 분들 이런 얘기 합니다. 방송에서 본인이 추천을 했대요. 자, 그래서 막 급등을 했어요. 어우, 잘했네. 자, 근데 단적인 예로 이 종목이 시가 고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태에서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자, 근데 이런 종목들을 내가 추천을 하는 게 아니라 타, 타점을 잘 잡아주고 여러분 그 흔들리지 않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아, 흐름을 읽을 줄, 읽어줄 수 있어야지. 여러분도 만약 고수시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가 일하면서 바쁜 초보인데 이거 간대. 그래서 여기서 샀어. 근데 쭉 밀려. 예, 손절. 그리고 올라갔대. 그리고 방송 보면 기분 좋으실까요? 물론 잘 대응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그런 것조차도 아, 여러분들 바쁘셔갖고 놓치는 경우라든가 아니면 내가 이게 흐름이 맞나? 왜 그 고가 올라가고 빠지지? 이런 종목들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이스테이 에이디였나? 어떤 종목이었지? 아, 크라우, 이 크라우드, 예, 이런 종목들이었을 것 같아요. 예. 어, 이런 거죠. 어제, 어제 흐름이었네요. 이렇게 급등은 나온 게, 바로 나온 게 아니라 밀리다 오장에 대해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신 분들이야 상관이 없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놓칠 가능성이 매우 높았을 겁니다. 예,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원일 티엔아이도 그렇고 프롬바이오도 그렇고 장 초반 흐름 잘 보시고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께 더블되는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거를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가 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죠. 예, 지금 오월 벌써 십삼 일이기 때문에 유월 삼 일 대선 전, 끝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티비 토론이 오월 셋째 주인가요? 네, 이때부터 있습니다. 근데 요 전까지 해서 이때부터 이제 남은 피니쉬를 달리게 되는 건데, 자, 제가 여러분께 이, 이 세 분에 대해서 공약이 계속 나올 거고, 오늘도 아까 말씀드린 반려견, 반려, 반려인이죠. 반려인들 이슈가 나왔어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뭐가 틈새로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 천삼백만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기억해 놓으시고, 자, 이것도 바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일 추가 시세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왜 부각이 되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천삼백만입니다.
표를 받아야 되니까. 자, 이분들한테 우호적인 정책을 내줘야, 아, 김문수 후보가, 아, 이재명 후보가 내 강아지를, 내가 강아지 키우는데 양육하는데 도움이 되겠구나. 그러면 그 회사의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그 기대감 때문에 올라, 당장 안 오르더라도 주가는 기대감 때문에 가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그래서 계속 요, 요즘에 여러분께 진짜 목청껏 외치고 있어요. 이거 잡으셔야 된다. 아, 아까도 제가 막 땀이 뻘뻘 흘리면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런 겁니다. 이 정책 테마주라고 해서 제가 빵빵 터진다라고 해서 따블 말씀을 드렸거든요. 겨우 이백억대 칠백만 주밖에 안 돼요. 이거 주식을 조금 해보신 분이고 테마주를 수익을 크게 내보신 분들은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으실 겁니다. 시가총액이 겨우 이백억대야? 어? 이거 다섯 배 올라봐야 일천억이네. 어? 이거 유통수 칠백만 주밖에 안 돼? 엄청 가벼워서 매집만 좀 돼 있다면 쉽게 끌어올리겠네? 이해되시죠, 여러분? 제가 왜 매집이 이렇게 돼 있는 이때 팔백 퍼센트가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세력이 가만히 있을까요? 이 좋은 장미 대선 이 타이밍에 여기 나온 거래량 보이십니까? 자, 이 흘러내리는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왔어요. 자, 이제 타이밍, 마켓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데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얼마에 살까? 왜 종목을 공개해 주면 좋잖아, 임부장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아까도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이 롤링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로 우리가 사자마자 올라가면 참 좋은데 이 구간에서 롤링이 나온다면 어때요? 에이, 안 해. 제가 매일 멤버십방에서 여러분께 브리핑을 드리고 어떤 호재 때문에 말고 주가 흐름이 어떻고 시장 흐름이 어떻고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나중에 우리가 분할을 잘 모아서 여기까지 갈 때 얼마에 그럼 익절하는 게 좋겠다라는 제 의견을 여러분께 계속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심적으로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아, 내가 이 정도만 먹으면 오케이, 나 오십 퍼센트만 먹고 나가, 나갈게 임부장하고 백 퍼센트만 먹고 나가면 좋겠다라고 하실 수도 있고, 아니 나 이백 퍼센트까지 먹을 내 그릇은 커 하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 중심을 김 부장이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기회가 왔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손실회복 프로젝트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주력주들 중에 특히나 에스바이오메딕스 오늘 호재 소식이 나왔지만 이게 바로 가주면 참 좋은데 시간을 여기서 보내고 있다 보니까 많이 답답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종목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안 움직인다면 이제 오월달 피니쉬를 다 와서 이제 거기 폭등할 종목에 잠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나 이거 손실 일천만 원이고 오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김부장? 자, 우리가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럼 이거를 옮겨가지고 다시 오백을 벌어요. 자, 그래서 이 다시 회-, 손실 났던 거를 회복을 하자는 거고요. 내가 일억이 있어요. 내가 일억이 있으니까 이걸 분할로 삼천씩, 삼천씩, 삼천씩. 당연히 중요한 건 이제 마켓 타이밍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처럼 관련 이슈가 뜬금없이 올라와 버리면 상한가 아까 터치했다 그랬죠. 출발해버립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백 퍼센트가 아닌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줄어요.
여러분, 이게 작은 수익이 아닙니다. 뭐 광고하듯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올라가고 천 퍼센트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얘기를 드릴 수도 없지만 이 정도 매집을 한 데다가 이 팔백 퍼센트가 올랐었던 이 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자신 있게 이 정도는 보수적으로 예상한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동행이라고 문자 주셔서 멤버십방에 구만 원, 이십일만 원 얼마 안 되는 비용입니다. 진짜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 이거 부담스러워가지고 어, 저하고 뭐 아유 생각해보고 아유 조금 더 지나서 내가 뭐 형편이 좋아지고 내 주식이 좀 올라가면 그때 참여해야지 하고 망설이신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그러지 마시고요. 하루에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여러분. 이거 칠만 원입니다. 한 달에. 이 비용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들어오십시오. 예, 멤버십방에 오셔서 동행이라 문자 그냥 주시고 이 번호를 주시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백 퍼센트가 됐던 이백 퍼센트가 됐던 좀 모자라 칠십 퍼센트가 됐던 좀 오십 퍼센트가 됐던 이 수익을 챙기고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지만 에스바이오메딕스 마찬가지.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마찬가지. 김 부장이 성실하고 꾸준하게 여러분과 함께 예, 주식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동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번 기회가 크기 때문에 저는 놓치고 싶지 않아서 오늘 조금 더, 예, 좀 진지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꼭 부탁드려 보고요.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자, 이거 오늘 호재 소식이 이렇게 올라왔죠. 규제 샌드박스. 근데 이거 왜 반응이 이렇게 없냐, 좋은 소식이라면서 라고 말씀 주실 수 있는데 이게 선정이 몇 월입니까? 시월이고요. 자, 그리고 상반기에 또 뭐가 있다 그래요? 파킨슨병 치료제. 이제 곧 나오겠죠. 이게 더 큰 재료인 맞는데 역시나 시월 발표예요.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식약처 임상 신청을 하는 겁니다. 이게 나와야 돼요. 이건 상업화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거지만 어, 이거 똑같이 첨생법 수혜를 보기 위해서 짧고 길게 더 이거 판매 기간이 늘어난다고 해요. 예, 판매 기간이 더 늘어난다고 하는데 이것 때문이라도 신청해야 되는 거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오월 우리가 기다리는 거 에프디에이 사전 미팅이 있죠. 자, 이거를 위해서 여기에 자료를 또 주면서 우리 이거 진행하고 있어. 진행할 거야. 이런 거 알려준다고 했죠. 자, 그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두 건을 더 기대하는 게 있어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라이센스 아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바이오솔루션, 아, 바이오솔루션이 아니죠. 아까 나왔던 회사들처럼 라이센스 아웃을 기대하는데 일조의 블루락이라는 회사가 계속 말씀드린 이유는 이겁니다. 이 회사가 나, 내놓은 데이터보다 에스바이오메딕스 데이터가 훨씬 더 작, 작은 거예요. 훨씬 더 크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글로벌 제약사의 오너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거기 임원이에요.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야, 걔네는 일조 주고 샀는데 여기 이천억짜리 시총 있는 회사가 데이터가 더 좋아. 근데 얘네가 일상에서 건너뛰어 삼상으로 그 또 에프디에이를 바로, 예, 임상을 진행한다네. 자, 그러면 지금같이 이천억짜리가 삼상에 들어가 버리면 얼마가 돼요? 일조 주고도 살 수 있었는데 못 사고 이조, 삼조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미 데이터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제가 이거 많이 말씀드렸는데, 자, 그 전부터 라이센스 아웃 관련돼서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글로벌 제약사들과 함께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부각이 안 되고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그때 아이알 담당자랑 얘기를 해보면 이 강세일 대표라는 사람이, 야, 좀 화가 나는 건 뭐냐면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인 거고 되게 조심성이 많아요. 좋게 얘기하면 보수적이고 조심성이 많은 거고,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간땡이가 좀 작죠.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이 이렇게 좋은 펄을 갖고 있는데 주가를 이 바닥에서 지금 이러고 있을 이유가 저는 없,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해야 되고, 좀 더 공격적으로 시장 마켓에, 예, 마케팅, 마켓, 예, 마케팅이죠. 이걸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예, 이, 아, 두 번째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글씨가 저 예쁘게 쓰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무증입니다. 무증. 아까 바이오솔루션 얘기 드렸던 게 오늘 바솔이라는 회사가 무증을 했어요. 얘네도 똑같습니다. 좋은 펄을 갖고 있고, 이 회사도 지금 최근에 데이터 괜찮게 나왔고 임상 잘하고 있는데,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거의 팔백만 주밖에, 칠백만 주인가요? 팔백만 주인가요? 얼마 안 돼요, 유통 물량이. 주가가 이렇게 끌어올릴 때 유통 물량이 적으면 한쪽에 모아놨던 애들이 끌어올리기가 좋아요. 그래서 우리 폭등세가 나왔던 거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바닥 끝까지 막 여기 매물 다 쌓아놓고 밀려 있단 말입니다. 그쵸? 자, 여기 쌓여있는 개미들 악성 매물이 있다고 칠게요. 주가 차트 흐름으로만 놓고 보면, 자, 바닥에 딱 이걸 끌어올려야 되는데 호재를 뭔가 주면서 개미들이 달라붙을 걸 줘야죠. 이거 갖고 답이 없어요. 이거 갖고는 안 됩니다. 자, 에프디에이 pre-아이엔디 진행한다고 이게 엄청난 대박 호재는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노리고 들어올 라이센스 아웃을 기대하고 몸값 가치가 높아지는 거에 맞춰가지고 플러스 알파 호재를 회사가 내놓지 않으면 계속 옆으로 기다 반짝했다 또 이렇게 빠져버릴 거예요. 이게 우리가 중요한 건, 어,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고 하죠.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좋은 회사 앞으로 기대 가치가 큽니다. 예, 충분해요. 자, 그런데 마켓은 지금 이걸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기에 시간 투자를 너무 오래 한다면 우리가 지치게 돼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랠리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보유하고 보유하고 보유해도 문제가 없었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시장 자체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꼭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라봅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잘 봐주시기를 부탁드려 볼게요. 자, 난 사람의 얼굴을 봤을 뿐 시대의 모습을 보지 못했어. 시시각각 변하는 파도만 본 격이지. 바람을 보아야 하는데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인데 말이오. 가끔씩 소개해드리는 아주 진짜 어, 뭐라고 하죠? 어, 진짜 주옥 같은 말인데요. 여러분, 파도는 바람이 만듭니다. 지금 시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좀 과감하게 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안내를 드렸고, 우리가 기존에 보유했던 종목들의 어떤 흐름, 아쉬운 흐름도 에스바이오메딕스 내지는 아, 좀 상황상을 얘기 드렸어요. 지금 돈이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있을까? 이거 잘 보시면서 오늘 제가 드렸던 말씀, 나중에 또 급등하거나 씨비아이 같은 경우도 그랬죠. 예, 지나가고 나서 아쉽다라는 마음이 들기 전에 우리는 늦기 전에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팔 영 삼 오 칠 동행 망설이지 마시고, 아, 삼천 원 투자하십시오. 삼천 원. 예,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